우선 구독해주시며 시작해보아요. 로제로스는 최근 신곡 아파트로 큰 화제를 모으며 음악 차트에서의 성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곡은 그녀의 독특한 감성과 뛰어난 음악적 재능을 다시 한번 입증하며 팬들과 대중에게 깊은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또한 로제는 이천이십삼 에이저 아티스트 어워즈 에이에이에이에서 올해의 노래상을 수상하며 그녀의 음악적 성과를 기념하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아래에서는 로제의 최근 활동과 아파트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아파트의 성공. 로제의 신곡 아파트는 발매와 동시에 많은 사랑을 받으며 차트에서 높은 순위를 기록했습니다. 이 곡은 그녀의 솔직한 감정과 노래에 대한 깊은 애정을 담고 있어 팬들과 대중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특히 아파트는 그녀의 개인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한 가사가 많은 이들에게 공감과 위로를 주어 각종 음악 스트리밍 플랫폼에서 상위권에 올라섰습니다. 일 점 일. 음악적 요소. 아파트는 로제의 특유의 감성적인 목소리와 함께 서정적인 멜로디가 어우러져 감동을 줍니다. 곡의 전개는 부드럽고 자연스러우며 로제의 목소리가 감정을 더욱 깊이 있게 전달합니다. 가사는 사랑과 이별 그리고 그리움이라는 보편적인 주제를 다루고 있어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이야기를 떠올리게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 이. 에이에이에이 올해의 노래상 수상. 로제는 이천이십삼 에이저 아티스트 어워즈에서 아파트로 올해의 노래상을 수상했습니다. 이 상은 아시아 아티스트들이 한 해 동안 남긴 음악적 성과를 기념하는 자리로 로제의 수상은 그녀의 음악적 역량을 다시 한번 조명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수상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과 대중은 큰 축하를 보내며 그녀의 노력을 인정하는 분위기가 형성되었습니다. 이 점 일. 수상 소감. 로제는 수상 소감을 통해 넘버원 고마워라며 팬들에게 감사를 표했습니다. 그녀는 이번 수상이 자신뿐만 아니라 팬들과 함께 이룬 성과라고 강조하며 앞으로도 더욱 좋은 음악으로 보답하겠다는 다짐을 전했습니다. 이러한 겸손한 태도는 그녀의 인기를 더욱 높이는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 삼. 팬들과의 소통. 로제는 팬들과의 소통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녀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과 자주 소통하며 자신의 일상과 음악적 활동을 공유합니다.
팬들은 그녀의 소식을 기다리며 댓글과 메시지를 통해 응원과 사랑을 표현합니다. 로제는 이러한 팬들의 사랑에 힘입어 더욱 열심히 음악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삼 점 일. 팬미팅과 공연. 로제는 팬들과의 직접적인 소통을 위해 팬미팅과 공연을 자주 개최합니다. 이러한 이벤트는 팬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제공하며 로제와 팬들 간의 유대감을 더욱 강화하는 계기가 됩니다. 팬미팅에서는 팬들과의 질의응답 시간도 마련되어 있어 팬들은 로제와의 소중한 순간을 함께 나눌 수 있습니다. 사. 다양한 활동. 로제는 음악 활동 외에도 다양한 분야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패션 아이콘으로도 널리 알려져 있으며 여러 브랜드와의 협업을 통해 자신의 스타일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그녀의 이미지와 브랜드 가치를 더욱 높이고 있으며 팬들은 그녀의 다양한 모습을 사랑하고 있습니다. 사 점 일. 브랜드 모델. 로제는 인기 패션 브랜드의 모델로 활동하며 그녀의 독특한 스타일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녀의 패션 센스는 매번 화제가 되며 팬들은 그녀가 착용한 의상과 액세서리에 많은 관심을 보입니다. 이러한 패션 활동은 로제의 음악과 함께 그녀의 전반적인 이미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오. 음악적 미래. 로제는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새로운 음악을 발표할 계획입니다. 그녀는 더 많은 곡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고 싶다고 밝혔으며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더욱 발전시키겠다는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새로운 음악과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키우고 있으며 그녀가 앞으로 어떤 음악을 선보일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육. 결론. 로제는 아파트라는 곡으로 큰 성공을 거두며 에이에이에이에서 올해의 노래상을 수상하는 등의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더욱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로제의 활동이 어떻게 이어질지 기대되며 그녀의 음악이 계속해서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가져다 주기를 바랍니다. 로제의 여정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며 그녀의 팬들과 함께하는 순간들이 더욱 특별해지기를 바랍니다. 구독해주시면 힘내서 잘해볼게요.